아니, 전 이게 동해몬티인 줄 알고 찍었는데 테마리움에 또 왔습니다. 삼 주 만에 또 온 것 같아요. 지난번에 안티아스를 데리고 왔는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, 여기 이렇게 수-, 수입의 현장들 여기도 있고, 암튼 오늘은 제가 소할탱을 데리러 왔습니다. 여기, 오, 제가 소할탱을 엄청 키워보고 싶었는데 이게 지금 한 육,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요런 사이즈 소할탱이 잘 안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테마리움에 들어왔다고 해서 또 바로 퇴근하자마자 왔어요. 얘랑 저쪽에도 어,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봉달을 좀 하러 왔습니다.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못 찍었던 동해몬티가 있어요. 짜자잔. 아니, 전 이게 동해몬티인 줄 알고 찍었는데 동해몬티가 아니라 더블유더블유씨? 아무튼 미국산 grafted 몬티래요. 근데 아, 얘도 진짜 이쁘네. 지금 약간 좀 노란빛이 세서 저게 좀 주황빛처럼 보이는데 저게 좀 진한 분홍색이에요. 빨간색은 아니고 진한 분홍색. 와, 이쁘긴 이쁘다. 근데 아, 이것, 이것만 해도 되게 예쁘네. 아, 수영도 진짜 좋고. 와, 저 브레인인가? 와, 브레인도 엄청 이쁘고. 와, 어, 이거 셀핀탱인가? 되게 귀엽네. <laughs> 파이어겁이 엄청 쬐금해. 와, 아, 아스, 오, 이거, 와, 와, 지난번에도 봤지만 다시 봐도 멋있네. 오, 얘는 뭐야, 이거? 와. 어, 어쨌든 좀 왔으니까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뭐지? 말미잘인 것 같은데? 와, 엄청 크다. 이것도 있고. 와, 이거 뭐야? 이거, 이것도 되게 이뻐요. 이거 뭐지, 이건?
와, 이것도 이쁘고 이것도 이쁘고, 와, 장난 아니다. 와, 이쁘네. 여기 또 수입돼서 여기 이러, 이쪽에도 또 약욕하는 물고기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이건 또 뭐야? 어, 이건 또 뭐지? 어, 이게 산호 되게 특이해요. 어, 요것도 이름 아시는 분은 또 댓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요것도 이쁘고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이거. 그리고 와, 이것도 색깔 장난 아닌데? 와, 이것도 엄청 이쁘다. 어? 이게 그거네. 이게 그거네, 그거. 샤크. 와, 이게 육만 원인가 그랬던 걸로 봐- 알고 있어요. 카페에 올라온 거 보면. 얘도 산호항에서도 키운다고도 하던데 데려가 보고 싶기는 하는데 생먹이를 줘야 될 거예요 아마. 아니, 혹시 소할탱 키우는데 좀 주의할 거나 그런 거는 없을까요?
네. 주의할 거요.
네.
음, 그, 얘들이 약간 커지면은 사납거든요.
아, 커지, 커지면 사납다고요?
예. 예.
지금은 괜찮아요?
지금 조금 할 때는 괜찮아요.
아, 보통 그래서 뭐 마지막에 많이 못 먹는다고는 하는데,
그렇죠. 큰 애들은 좀 마지막에 못 먹는 거.
아, 이 정도는 어쨌든 좀 괜찮죠.
이 정도는, 예, 아직 괜찮아요.
먹이는 그러면은 저 뭐지?
예.
이끼 뜯어먹는 애들 있잖아요. 초식 하는 애들.
네. 예.
약간 그쪽 계열인 거죠.
예, 얘도 초식이죠.
그럼 얘, 그러니까 플레이크 사료가 떨어져가지고 살려고 하는데 보니까 그 저거는, 저건 없더라고요.
예.
초록색은. 푸.
아, 소가 있어요.
아, 있어요?
예.
그럼 그거를 좀 가져갈게요. 네.
예, 그거 하나 드릴게요.
네. 아, 이게 ear spot angel이래요. 약간 coral angel이나 emperor angel 같은 그런 body의 라인이 있는데 꼬리가 노래. 이게 가격이 이십삼만 원이라고 합니다. 아, 특이하게 생겼다. 오늘 데리고 갈 소할탱입니다. 그 봉달하기 전에 고기가 이상 없는지, 좀 바닥에 몸을 비비지는 않는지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. 탱 종류는 백 점에 잘 걸려서 백 점이 있는 애들은 바닥에 몸을 비비기도 하거든요. 그리고 또 밥은 잘 먹는지. 오, 바닥에 떨어진 사료도 되게 잘 먹네요.
봉달을 들고 부랴부랴 집으로 왔습니다. 아유, 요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봉달 속에서 지금 물맞댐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테마리움 봉달은 여기 이렇게 보시면 보통 고무줄로 이렇게 묶어주시는데 테마리움은 요렇게 이렇게 쇠 이런 걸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풀을 때는 가위로 잘라야 돼요. 물맞댐 하는 동안에 뭐 좀 보여드릴게요. 여기 바닥 보시면 디노가 장난 아니에요. 제가 요즘에 지금 디노 때문에 좀 산호를 못 넣고 있어요. 그 지금 디노가 제가 아끼는 콜트 위에도 다 이렇게 올라와 있고, 예전에 마르코락을 새로 넣으면서 지린산 밸런스가 좀 깨져서 디노가 온 걸로 예상이 되는데, 여러가지 방법을 통해서 디노를 없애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물고기를 넣어 볼게요. 소할탱을 넣었습니다. 아, 제가 소할탱을 제 수조에 넣을 일이 생기다니, 아, 진짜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. 예전부터 소할탱은 진짜 너무 키워보고 싶었는데 얘네들은 또 수조가 작으면 안 되니까 그동안 못 넣고 있었던 걸 이제 넣어봅니다. 지금 막 적응하느라고 좀 숨어 있는데, 어? 오씨, 엔젤이 얘를 때리네? 아니, 그래도 저기 소할탱이 조금 사납다고 들어서 다른 탱들을 건드리지 않을까 걱정을 살짝 하긴 했는데 얘가 엔젤한테 이렇게 두드려 맞을 줄은 몰랐네. 이, 이 귀한 몸인데 이, 이 소알이. 아무튼 좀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엔젤이 산호도 그렇고 물고기도 그렇고 새로 들어오면 좀 호기심 때문에 조금씩 건드리긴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좀 하루 이틀 정도 시간이 지나면 좀 괜찮아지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일단 좀 이 소알이랑 엔젤이랑 잘 지내나 한번 좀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소알이 잘 커야 되는데 밥도 잘 먹고 얘 때문에 뭐 비싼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사료도 새로 초식용으로 하나 샀고 이렇게 좀 잘 키워서 예쁜 색깔을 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지가 저기 비친 모습 보고 놀라네. 지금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약간 좀 긴장한 것 같아요. 잘 크도록 열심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퍼플킨 안티아스, 그 세 마리 봉달했던 것 중에 얘 한 마리 남았어요. 그래도 얘는 사료를 좀 먹는 것 같더라고요. 좀 색깔이 너무 예쁘어서 잘 키워보고 싶은데 확실히 좀 어려운 것 같긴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어, 오늘 데리고 간 소아리를 보면서 물멍을 하며 오늘 하루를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Makes you wonder.